생각보다 매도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단기적으로 어, 봤을 때 지금 고점 위치가 좀 애매하거든요. 쌍고점은 맞는데 어, 제 피보나치 기준에서는 아직 좀 더 올라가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 실시간으로 이 지지 저항선 잘 보시면서 거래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이거 가격 눌림 같은데 가격 눌리고 나서 어, 우상향 하는 그림으로 또 올라갈 수도 있고요. 갑자기 또 삼 차 펌핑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. 그거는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또 보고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기적으로 봤을 때 내려, 가격이 지금 내려온다면요, 어, 중요 지지선 여기 에메랄드 초록 색깔 여기를 지금 지지를 해줄지 어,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이 만약에 이탈 시에 여기 회색 구간 여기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 있겠고요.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. 이 정도. 그리고 여기에서 어, 가격 상승 시에 여기 이 정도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겠네요.